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행복하신가요? 오늘은 행복에 관련된 책을 가져왔습니다. 야, 비켜! 나 먼저 행복할게! 라는 책입니다. 바로 읽어드릴게요. 지치고 힘들 때는 열심히 했다의 기준을 오늘 아침에도 잘 일어났다 정도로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흔히 오늘 아무것도 못했어 라며 자책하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세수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아침밥을 챙겨 먹고 지하철에 몸을 싣고 일터로 향한다. 꼴도 보기 싫은 사람에게 애써 미소를 지으며 말을 건넨다. 사무실 책상에 앉아서 열심히 컴퓨터 작업을 한다. 이것만으로도 이미 당신은 충분합니다. 무리해서 억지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자신을 바꾸려 애쓰며 힘들게 책을 읽지 않아도 됩니다. 이 책도 지치거나 힘들 때는 그냥 덮고 주무세요. 우리의 일상에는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일들을 당연하게 여기고 아무렇지 않게 해냅니다. 하지만 그것은 절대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그러니 지치고 힘들 때는 성공 수위를 낮추고 자신을 편하게 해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은 양치질 했으니 됐어. 가게 직원에게 고맙다고 인사했으면 잘한 거야. 그럼 대단하고 말고. 애들을 무사히 등교시키다니 장하다. 또는 이런 식으로 기준을 더 낮춰도 좋습니다. 몸이 이렇게나 천근만근인데 기어다니지 않는 게 얼마나 다행이야. 라고 말입니다. 잘했다, 장하다, 대단하다의 기준을 자신에게 맞춰 새롭게 정해보세요. 네, 우리는 어쩌면 행복을 굉장히 어렵게 어떤 조건을 가지고 생각하는 게 아닐까요? 그냥 살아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되게 행복하고 즐겁게 우리의 행복 수위를 낮춰보는 하루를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네, 모두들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안녕!